기울기의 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됐냐? 그러면 A, A가 구해졌지? 그럼 B만 구하면 되잖아. 됐냐? 그럼 B를 구하려면 여기 원이, 여기 직선 위에 있는 어떤 점을 알면 된다 이 말이지. 되냐? 직선 위에 있는 점 알 수 있어 없어? 있다 이 말이야. 여기 점 보이냐? 이 점은 어디 있는 점이야? 너하고 너라는 직선 가운데 있는 점이지. 이게 중점이다 이 말이지. 중점은 어떻게 구해? 둘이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눠버리면 중점이 되잖아. 되냐? 내분점, 외분점에서 일 대 일이니까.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인데 쪼갰으니까 마이너스 이고, 더하면 육인데 쪼갰으니까 삼이다 이 말이지. 되냐? 그럼 마이너스 이, 삼을 집어넣었더니 여기다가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더니 y값이 삼이 되었습니다. 이런 뜻인 거잖아. 그러면 사니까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런 뜻인 거지. 됐냐? 뭘 구하라 했어? 어, 에이비 값을 각각 구하라 했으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구하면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됐냐? 됐냐? 구조가 복잡하진 않네. 계산 좀 덜 심하네. 자, 가자. 자, 이번에 똑같아 얘들아. 여기 원 보이냐? 원을 어떻게, 이번에 원을 어떻게 한 거야? 직선에다가 대칭 이동을 시킨 거지. 되냐? 근데 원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어디야? 중점이잖아. 중점만 옮기면 다 어떻게 돼? 원은 똑같이 옮긴다 이 말이야. 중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고 반지름이 얼마야?
음,
일단 야, 대칭 이동을 한다고 해서 원이 찌그러지거나 하냐, 작아지거나 하냐 안 하냐. 그럼 R은 같은 거지. 이 중점만 구하면 게임이 끝난다 이 말이지. 그럼 중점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이 말인데, 여기 봐봐. 칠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이너스 팔이다 이 말이지. 플러스구나. 얘들아, 이거 기울기 얼마냐? 마이너스 오분의 칠이지. 그러니까 너의 기울기는 얼마란 이야기야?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칠이니까 얘는 칠분의 오다 이 말이지. 되냐? 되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안 구할 거야. 뭐라고? 안 구해. 뭐라고? 안 구한다. 나는 여기 K만 구하면 게임이 끝나지. 여기 봐봐. 근데 여기 직선하고 여기 원 보이냐? 거리가 얼마야?
음,
이게 아니죠. 접하는 게 아니니까.
그거 없네.
그지? 근데 봐봐. 이, 이 원하고 이, 이 원하고 이 중점하고 여기 직선의 거리랑 이 중, 이, 이 중점하고 여기 직선의 거리는 같아 달라? 같지? 그냥 그걸로 한번 구해볼게. 중점이 얼마라고? 음, 중점은 몰라. 됐냐? 그럼 간다. 근데 직선의 이름을 알고 있다 이 말이야 여기. 어, 안 되나 이렇게?
거기를 A, B로 해가지고
음. 아, 거리 공, 거리로 하려면 돼, 안 돼? 되지? 거리로 간다, 나는. 뭐라고? 거리로 갈게. 거리는 구할 수 있는데. 아니, 거리로 하면 더 복잡하려나? 야, 거리로 하려면 더 복잡하다. 그냥 여기로 하자. 중점을 좌표를 A, B로 할게. 됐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연방하면 안 돼요?
연방해도 되고, 거리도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무렇게나 해도 될 것 같아. 어, 간다. 여기 직선하고, 여기 봐봐. 사십구, 오냐? 그러면 이십오냐? 안 되네. 깔끔하게 안 되네. 방법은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여기 직선하고 여기, 여기 점하고 여기 직선하고 거리 같아 달라? 어, 같지? 그럼 여기 식이 하나 나온다 이 말이야. 그냥 그 다음에 여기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A 마이너스 직선의 기울기가 여기서 여기를 뺀 거야. 마이너스 삼이냐? 그럼 여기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칠이었지?
네.
이게 칠분의 오지? 맞냐? 기울기가 칠분의 오. 됐냐? 어, 식이 두 개 나왔으니까 풀면 되는데, 아, 더 좋은 방법 없냐? 더 좋은 방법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놓치고 있는 느낌 드는데. 자, 이렇게 한번 보자. 다른 방법으로 한번 가보겠다. 뭘 이렇게 풀어서 연립하면 돼. 근데 이 방법 말고 이 방법으로 한번 가보자. 아, 근데 깔끔하게 안 떨어지네. 사십구고 이십오 맞냐? 요 직선의 이름이 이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을 넣어볼게. 됐냐? 마이너스 이 삼 넣으면 어떻게 돼? 거리가 얼마냐? 마이너스이면 마이너스 십사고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십오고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자, 음, 한번 적어보자. 깔끔하네.
삼십칠이냐? 얘들아? 아, 진짜 거 아니야. 이렇게 딱 갈라겠는데.
쌤, 그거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나누기 이 해가지고.
어. 뭐, 뭐. 여기?
아니요. 그거 답지, 답지에서.
기울기가.
아까 직선 그 중점을 구해가지고 직선을 대입을 해요.
어. 음. 아, 그렇게 해도 되겠네.
엑스와이.
어. 그렇게 하는 게 더 좋다. 어. 여기 기울기가 이렇게 나왔다 이 말이지. 됐냐? 그 다음에 중점은 어떻게 돼? 중점은 A 마이너스 이고 B 마이너스 삼의 절반이다 이 말이지. 됐냐? 그러면 여기 중점을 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 이 직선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간다 이 말이지. 어, 그렇게 해서 두 개의 식을 연립하면 되겠네요. 어, 연립하면 어떻게 되냐? A 마이너스 이고 이렇게 되고 이거 하나 연립하고 또 이거 연립하면 되겠네. 칠 비 이렇게 연립하면 되겠네. 연립해서 그럼 에이비를 구하면 되겠네. 여기 칠 에이냐? 오 에이니까 어, 연립하면 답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A, B가 어떻게 돼? A가 연립하면 A는 오, B는 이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 어, 자, 넘어가자. 다음에 자, 이백칠십구 쪽에 팔 번 한번 가보자. 이백칠십구 쪽에 팔 번.
오늘 촬영해야지.
아, 맞다. 오늘 트라이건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오늘 해야 돼.
하지 마요. 시간이 없는데.
이거까지 풀고 얼른 하고 한번 트라이건 또 한번 정리해보자.
아까 십이 번도 있었는데.
십이 번? 아, 십이 번. 잠깐만. 일단 이것부터 한번 해보자. 교육청 이거 하나뿐이냐? 오늘은 이백팔십 쪽까지 풀으면 된다. 응. 자, 십이 번. 팔 번 맞지? 응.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하는 경향이 나와.
정민이 형 화장실 안 가.
이번엔 직선을 어떻게, 직선을 직선에다가 대칭 이동했다 이 말이지. 되냐? 얘들아 이거 봐봐. 직선을 직선에다 대칭 이동했다 이 말이지. 그랬더니 뭐야? 이 원에 접했습니다 이 말이지. K값이 얼마나 이 말이지. 자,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대칭 이동하면 X랑 Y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지? 그럼 어떻게 돼? 대칭 이동하면 직선은 이게 된다 이 말이지.
됐냐? 대칭이동한 직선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직선이 뭐라고 했어? 원하고 접한다겠지? 그러면 원과 한 점에서 만난다는 이야기는 원과의 거리가 얼마다? 반지름하고 같습니다. 이런 뜻인 거잖아. 됐냐? 음색 맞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원의 중심이 삼 마이너스 오지. 이게 이거랑 접한다고 했잖아. 그러면 반지름 루트 K라는 뜻인 거네? 간다. 직선과 점 사이 거리 공식 간다. 그럼 얼마야? 루트 오지. 삼 넣고 마이너스 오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일이고 넘기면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이십이다 이 말이야. 이게 뭐다? 그럼 이게 루트 K가 된다 이 말이겠네. 됐냐? 결국 K는 얼마냐? 사 루트 오냐?
팔십이
팔십이 답이야? 오케이. 아까 몇 번이었지?
십이 번.
십이 번? 이백오십구 쪽에 십이 번? 응? 이게 아닌데? 이백오십구 쪽 십이 번 아닌데? 육십팔 쪽이냐? 이백오십구 쪽.
지금 우리 잘 비슷한
자, 한번 가보 다시 한번 읽어보자. 어. 엑스 마이너스 이겠고
우와우 예스 이기고 지금 아산동에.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등분이다. 항상 이등분이다. M, 엠엔의 값은 얼마냐? 야, 이 마이너스 일이고 일단 반지름 일이고 어, 이걸 평행이동했어. 평행이동하면 다시 한번 써보자. 이 플러스 A. 원의 중심이 이쪽으로 옮겨갔죠? 근데 이걸 어떻게 돼? 저 직선이 반으로 썰어버린다 이 말이네. 반으로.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등분 된다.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거 애매하다. K로 묶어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 직선이 항상 지나는 점은 뭐다? y는 일이고 x는 일이라는 점을 항상 지난다 이 말이지. 이 점이 여기를 팍 지나야 된다 이 말이지. 팍 지나야 된다.
K값의 관계는 생기지 않는다. K값의 관계없이. 아! 그러네. 아니, 잠깐만. 야! 아, 그러네. 무슨 말인지 알았다. 야, 이거 봐봐. 지금 여기 이 점이 항상 지나는 점이 뭐가 돼? X가 일이고 Y는 일인 점을 항상 지나야 되지. 다시 한번. X가 일이고 Y가 일인 점을 항상 지나야 되잖아. 맞아? 근데 이, 이 일, 일을 지나는 점이 항상 뭐야? 이 원을 이등분 한다고 했잖아. 그럼 이 원의 중심이 만약에 일, 일이라고 생각해봐. 뭐라고? 이 원의 중심이 항상 일, 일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항상 뭐야? 이거 이 평행이동 된 원이 이등, 이등분 돼야 안 돼? 되잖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직선은 항상 어디 점을 지난다고? 일, 일이라는 점을 지나지. 되냐? 근데 일, 일이라는 점을 지나는데 그러면 이 일, 일을 지나는 직선이 K값에 따라서 막 이렇게 바뀐다 이 말이잖아. 근데 우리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이 직선이 항상 뭐라고 했어? 이 원을 이등분 한다고 했잖아. 이 평행한, 평행이동한 이 원의 중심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치면 어떻게 돼? K값이 바뀌어도 항상 어떻게 돼? 원을 이등분 하는 거지. 됐냐? 그래서 M이 이 플러스 M이 일이 돼야 되니까 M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 되고 N은 이가 돼야 된다. 이런 결론이 되는 거지. 됐냐? 어, 아, 그냥 해석하면 되는 거구나. 다시 한번. 여기 원을 이렇게 평행이동했을 때 중심을 됐어? 근데 이 직선을 해석했더니 항상 일, 일을 지난 직선이야. 됐어? 그러면 이 평행이동하는 원의 중심이 여기 일, 일이면 어떻게 돼? K값이 항상 바뀌어도 어떻게 돼? 원은 이등분 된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이다.
아니요.
이렇게. 자, 여러분.
시험 봐요?
어, 시험 보고 빨리 풀어야겠네. 빨리 빨리 최대한 해보자. 어려웠냐 이거? 야, 시험지 줬냐?
아니요.
프라이어게는 줬어.
그러게 줬냐? 시험지 어디 갔어? Where is the 시험지? Hurry up, hurry up, man.
너무 있어요?
출력했는데? 어? 선생님 가져갔나? 여기다 놨는데?
동점, 동점, 동점.
그래서
네, 저는
어,
어, 어디다 가져가라.
쌤 진짜 구십 점 넘으면 피자, 피자 진짜 사주실 거예요?
저는 피자 별로 안 좋아해서 햄버거나 사주세요.
어. 햄버거?
전 치킨이요.
치킨?
저 치킨 별로 안 좋아해서 저 킹크랩.
응. 킹크랩은 아니지, 새끼야. 킹크랩 졸라 비싸잖아.
저 그 버거인데 그 저기 헬스키친 버거 있잖아요.
응. 응.
거기서 사주세요. 그, 그 롯데타워에 있는데.
아, 신라 뷔페.
음.
어, 이상하다. 잠깐만. 나 출력을 다시 해야 되겠다. 안 보인다. 왜 그러지? 분명히 괜찮은데. 어. 일단 빨리 얘들아. 트라이 좀 하고 있어봐.